시간이 돼서 기도하심으로 독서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일을 허락하시고 저희가 오전에 예배를 드리고 또 오후 예배 전에 이렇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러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성숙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배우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 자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은 그 세 번째 주제인 성숙과 관련된 그런 부분 같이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 주제는 불수는 저는 되게 아주 도전적이었습니다. 오늘날 세상에 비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과연 어떨까? 라고 하는 점에서 정말 우리가 당당하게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대로 올바른 삶을 살고 있다. 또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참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점에서 조금 제 개인적으로는 찔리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질문을 한번 보시면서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현대에 어떻게 비춰지고 있는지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존 스토트 목사는 <clears throat> 현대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깊이 없는 성장이라고 하는 단어로 이렇게 문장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깊이 없는 성장이다라고 하는 이 문장을 보면서 정말 우리가 양적 성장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그런 과정, 그리고 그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어떻게 성숙해 나가느냐와 관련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별다른 고민도 없이 기도도 없이 아니면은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도 없이 단순하게 교회 인원만 늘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점에서 조금 저희들이 생각해 볼 만한 그런 화두를 던졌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 줄에 보시는 것처럼 현대 교회는 양적인 성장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는 가히 기하급수적으로 양적인 성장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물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몇십 년 전쯤에 한번 피크를 찍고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그런 부분이지만 전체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아무래도 그리스도, 교회의 숫자라든지 아니면은 신도의 숫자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그런 부분을 우리가 목격을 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이와 같은 양적인 성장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도 불구하고 과연 깊이가 있는 성장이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은 또 다른 질문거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깊이 없는 성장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과 그다음 깊이 없는 성장을 토대로 해서 교회가 양적으로만 성장하는 것이 과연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그럴 필요가 있고, 존 스토트 목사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이유로 인해서 우리가 승리주의에 빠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화살표 보시게 되면은 경건함과 통합성이 부족한 성장, 그리고 자신만의 강한 성경적 신앙적 기초를 쌓지 못한 채 수적으로만 성장하는 교회의 문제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을 하시면서 현대 교회를 깊이 없는 성장으로 표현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점을 발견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 경건함과 통합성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하면서 우리의 내적 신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계속해서 다독이고 있는지, 그리고 그 성경적인 그리고 신학적인 그 기초를 쌓지 않은 상태에서 단순하게 수적 그 성장이라고 하는 부분에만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것은 아닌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존 스토트 목사 같은 경우에는 제자도가 나타나지 않는 상태에서 수적 성장만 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한 이와 같은 부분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그런 부분은 수적인 성장도 중요하지만 수적 성장과 더불어서 우리의 신앙의 깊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 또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어떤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함께 요구를 하고 계시는구나라고 하는 점을 발견을 할 수 있었습니다. 존 스토트 목사는 성숙이라고 하는 이 주제를 이야기를 하시면서 바울의 그 이제 이야기를 많이 이제 끌고 오고 계시는데요. 고린도전서 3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라고 하는 말씀을 고린도전서에서 하고 계시는데요. 이 부분은 깊이 없는 성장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가를 하는, 그리고 수신자의 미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그 성경 구절로 저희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적 성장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성숙, 그리고 제자도로서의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그 이제 말씀으로 지금 처음 들어가면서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성숙에 관해서 이제 바울이 또 쓴 그 말씀을 보면은 골로새서 1장 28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역사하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라고 하는 말씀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조금 볼 수 있는 그 부분은 그 사람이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각 사람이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 등장을 하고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이와 같은 표현도 나오고 완전한 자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나오고 이 다음에 바울이 이제 힘쓰고 수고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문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먼저 살펴보고 넘어갈 그 단어는 완전한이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그 fully mature이라고 이야기하고 헬라어로는 텔레이오스라고 하는 이와 같은 그 단어로 이제 해석이 되는데, 여기서 완전한이라고 하는 이 용어는 성숙한이라고 하는 용어로 바꿔도 문제가 없다라고 이제 존 스토트 목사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런 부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한 자로 세워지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발견을 할 수 있어서 성숙이 제자도를 구성을 하고 있는 하나의 요소구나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발견을 할 수 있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어떻게 접근을 하고 해석을 할 것인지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라는 그러한 부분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 이하에서는 그 바울께서 말씀하셨던 골로새서 1장 28절 29절에서 우리가 성숙과 관련된 부분에서 세 가지의 요소를 한번 뽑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보시면은 성숙의 본질이다라고 해서 그렇다라고 하면은 그리스도의 성숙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성숙에는 뭐 신체적 성숙, 지적 성숙, 도덕적 성숙, 정서적 성숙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어떤 상태를 의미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요. 지금 말씀드렸던 신체적 성숙서부터 정서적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어떤 성숙의 상태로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더 그리스도인에게 요구하는 성숙은 영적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하는 점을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야기하는 영적 성숙이라고 하는 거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성숙, 즉 그리스도와 성숙한 관계를 맺어가는 것을 이제 성숙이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 또는 성숙한 삶이다, 또는 영적 성숙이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존 스토트 목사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많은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는데, 생각을 해봤더니 저는 개인적으로는 진짜 영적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늘 관심을 기울였을까라고 하는 점을 생각을 해봤더니 사실 그렇지 않은 그런 모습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지만 진짜 영적 성숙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영적 성숙이란 무엇일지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깊이 있는 생각을 하지 않았던 그런 부분을 발견을 했고, 이번 그 독서를 통해서 저도 이제 영적 성숙의 어떤 중요성, 필요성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한번 느껴봤는데요. 그 바울은 골로새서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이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까 골로새서 1장 28절 29절에서 저희가 읽었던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라고 하는 부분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부분에서 에라고 하는 조사는 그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거나 팔다리가 몸에 붙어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와 연합한 상태를 성숙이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인격적으로, 생명으로, 유기적으로 그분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점을 존 스토트 목사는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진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아가면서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유기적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생명으로 연결되어 있는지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늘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되도록 노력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런 부분에 대한 노력이 과연 있었을까라고 하는 점에서 한번 저 자신도 자문을 해봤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맨 마지막 줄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예배하고 신뢰하고 사랑하고 순종함으로 그분과 성숙한 관계를 맺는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을 존 스토트 목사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어떤 예배의 중요성이라든지 또는 하나님 말씀의 순종함이라든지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어떤 우리의 마음이라든지 또는 믿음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우리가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될, 즉 성숙한 단계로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고려해야 될 그런 부분이다라고 하는 점을 발견을 했습니다. 두 번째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골로새서 1장 28절에서 29절에서 존 스토트 목사가 생각하고 있는 두 번째 이슈는 그렇다라고 하면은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성숙하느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관념적으로 아는 것보다는 그렇다라고 하면 실제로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와 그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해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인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요.
여기서 그 존 패커라고 하는 이게 제가 그 목사님이신지 아니면 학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존 패커라고 하는 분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이 왜소하기 때문에 우리는 왜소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주장을 했다라고 존 스토트 목사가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줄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의 하나님이 왜소하기 때문에 우리는 왜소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는 이 문장을 읽은 다음에 저는 하나님이 왜소, 그러니까 제 자신이 어떻게 보면은 왜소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할 수 있는데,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왜소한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선뜻 이해가 안 됐는데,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은 우리가 진정한 예수를 아는 것이 아니라 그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거짓 예수, 왜곡된 예수, 광대 예수, 자본주의자 예수 등 우리가 거짓된 그 예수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왜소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존 패커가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 부분을 처음에 읽고는 언뜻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우리가 진정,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또는 성경에서 등장을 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온전하게 믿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이념적인 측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뭐 우파의 그리스도로 믿거나 아니면은 그 성경을 제대로 해석 못한 상태에서 왜곡된 모습으로 예수님을 우리가 이해를 하거나 또는 뭐 어떤 물질주의적인 그런 측면에서 자본주의자 예수로 우리들이 예수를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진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왜소하지 않은 분이시지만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는 어떻게 보면은 왜소한 예수를 믿고 있구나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관점 자체가 그 예수님을 성경에서 우리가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점을 생각을 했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즉 바울이 이야기했던 다른 예수들, 거짓 예수라든지 왜곡된 예수라든지 광대 예수, 자본주의자 예수 등은 사도들이 선포한 예수와는 다른 그러한 다른 그 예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관점을 조금 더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겠구나라고 하는 점도 두 번째 질문에서 저희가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런 부분은 올바른 시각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 그리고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는 피조물의 주요 교회의 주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지 어떤 물질적인 어떤 부분에서의 예수라든지 이념적인 측면에서의 예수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한 예수는 아니다라고 하는 점을 두 번째 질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간쯤 보시면은 그 화살표에 그분의 절대 우월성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20절까지 해서 이제 바울 사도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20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피조물의 주 그리고 교회의 주라고 하는 부분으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즉 피조물의 주라고 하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물이 창조된 그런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교회의 주와 관련된 그런 부분을 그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물이 화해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에서 이야기했던 다른 예수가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예수, 그 다음에 절대 우월성을 지니고 있는 그런 그리스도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점을 이 부분에서 저희가 생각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보시면은 어떤 이중적인 우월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그 진정한 예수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 것인가, 그거를 세상에서 찾는다기보다는 물질에서 찾는다기보다는 또는 이념적인 그런 측면에서 찾는다기보다는 성경에서 찾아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을 하고 계시고, 예수님은 성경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라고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려고 하면은 성경에 기초를 둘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점을 두 번째 이제 이슈에서 존 스토트 목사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세 번째 이슈는 그 성숙에 대한 부르심은 그 누구에게 주어지는 것인가라고 하는 그런 주제인데요. 아까 골로새서 1장 28절에서 29절에서 그 말씀을 읽을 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 본문에서는 바울은 각 사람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그 단어를 세 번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또는 어떤 그 유별난 사람에게 또는 어떻게 선택된 사람에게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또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사람에게 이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가능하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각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말을 반복을 하고 있는데, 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이제 특별한 소수자에게만 열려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서 각 사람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표현을 그 이제 그 두 절에서 이제 세 번 정도 이야기를 하고 계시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바울이 우리에게 바라는 그런 바는 이제 전도 단계도 중요하지만 그거를 뛰어넘는, 즉 제자도로 나아갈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면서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바울이 이야기했던 그 골로새서 1장 29절에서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성숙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성숙함을 이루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29절에 그 말씀을 요약을 하고, 말씀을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은혜이고, 그리고 이와 같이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가 제자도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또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어떤 연계라든지 성숙이라든지 연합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해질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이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존 스토트 목사는 1장 28절 29절, 골로새서 1장 28절 29절의 말씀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인의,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성숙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고, 이 성숙과 관련된 그런 부분에서 세 가지 이슈를 도출을 해가지고 그리스도인의 성숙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성숙할 수 있는가, 그리고 성숙과 관련된 그런 부분에서 대상은 누구인지와 관련된 그런 부분까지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맨 마지막에 이제 결론으로 그 우리의 이중적 책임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 우리의 책임과 관련된 그런 부분은 우리가 성숙해지는 것도 우리에게 요구되는 그러한 그 하나의 책임인데, 거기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성숙을 기반으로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다른 사람을 위한 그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까지 우리의 책임이 확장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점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책을 읽으면서 생각을 해봤던 그런 부분 중에 하나가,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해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거하고 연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교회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연합이라든지 아니면 성숙한 어떤 관계를 맺는다든지 또는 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함으로써 우리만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신앙 공동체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는 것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그러한 책임 중에 하나다라고 하는 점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혼자 성숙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 성숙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훨씬 더 의미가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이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성숙이라고 하는 단어를 어렵게 생각을 할 수 있고 되게 다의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긴 하지만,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것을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해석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 제자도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세 번째 그 가치인 성숙과 관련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어떤 부분으로 나아가야 될지, 그리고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 그리고 하나님께 어떠한 은혜를 구해야 될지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책을 읽었습니다. 이상으로 성숙과 관련된 독서 이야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